과불화화합물 피에프에프에스에 대한 핵심 정리입니다. 요즘 뉴스 보면 영원한 화학물질 PFAS 얘기 많이 나오죠. 우리가 먹는 수산물이나 뭐 생활용품에서도 나온다니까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. 이게 도대체 왜 문제고 노출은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딱 핵심만 알려드릴게요. 첫째, 피에프에프에스가 뭐고 왜 위험하냐는 건데요. PFAS, 그러니까 과불화화합물은 사람이 만든 화학물질인데 열이나 물, 기름에 엄청 강해요. 그래서 뭐 프라이팬 코팅이나 음식 포장지 같은 데 진짜 많이 쓰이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게 자연에서 거의 분해가 안 되고 우리 몸이나 환경에 그냥 쌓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영원한 화학물질이라고 부르는 거고요. 이게 몸에 쌓이면 암 위험도 있고 특히 피에프오에이는 일급 발암물질이에요. 간이나 갑상선 문제, 면역력 저하 같은 심각한 병을 일으킬 수도 있다고 해요. 둘째, 그럼 우린 주로 뭘 통해 피에프에프에스에 노출될까요? 네, 바로 음식, 특히 수산물 섭취가 문제예요. 피에프에프에스가 바다로 흘러들어가서 먹이 사슬을 타고 축적되는데 좀 안타깝지만 국내 수산물 오염도가 유럽보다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더라고요. 특히 바닷가재나 새우 같은 갑각류, 그리고 생선 내장 있죠. 거기에 피에프에프에스가 더 많이 쌓이는 경향이 있대요. 우리 내장까지 잘 먹는 편이잖아요. 그러니까 좀 더 신경 써야겠죠. 마지막으로 PFAS 노출 줄이는 방법이에요. 이걸 아예 피하는 건 사실 좀 어렵지만 줄이려는 노력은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코팅팬 대신에 스테인리스나 유리 재질 조리도구를 쓰는 거죠. 그리고 패스트푸드 포장지나 테이크아웃 용기 같은 것도 좀 덜 쓰고요. 생선 요리할 때는 끓이는 게 PFAS 총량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대요. 아까 말했던 오염도 높은 해산물이나 내장 섭취는 좀 조절하는 게 좋겠고요. PFAS 이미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와 있지만요. 현명한 정보랑 작은 실천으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.